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은 저희가 오늘 아직 첫 방은 시작은 되지 않았지만 TV조선에서 아마 11월 첫 주에 첫 방으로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복덩이 들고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지난번에 첫 촬영을 하고 오늘은 사실 두 번째 촬영인데 저희가 여주 한글시장에 와서 한글시장도 둘러보고 오늘 실제로 저희가 여기서 아침에 7시 조금 넘어서 도착해서 물건도 구입하고 저희가 아주 재밌는 체험과 그리고 많은 시민분들을 이렇게 만나서 오늘 저녁에 이곳에서 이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맛집 다 해놨구만 매니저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실지 꿈에도 몰랐고 <laughs> 오늘 저희 녹화 여러분들과 함께 안전하게 무사히 잘 끝내는 게 저희 방송국에도 목표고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즐거운 공연 관람하시고 안전하게 돌아가시는 게 아마 최고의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아침에 와서 저희가 여주 한글시장에 와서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지금은 코로나가 조금 많이 나아져서 그나마 다행이지만 이곳 상인분들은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도 저희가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곳 시장에, 전통시장에 들리셔서 하나라도 좀 더 구매하고 누구에게 선물하고 집에 돌아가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앞으로 여주 한글시장 좀 많이 좀 찾아주십시오. 아시겠지요?
형님 이쪽 좀 봐요, 이쪽!
오늘
형님 이쪽!
우리 지금 바로 시작인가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프로그램 이름이 복덩이 들고입니다. 근데 복덩이 송가인 김호중이 이제 복둥이 남매가 되어서 전국뿐만이 아니라 산 넘고 물 건너 전 세계까지 가서 사연을 듣고 힘도 드리고 또 그리고 선물도 드리는 이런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제가 복덩이들이 간다라고 해서 복덩이들 고도 되고 그리고 복덩이들 들고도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환영해 주셨으면, 네, 환영해 주시면 네. 우리 일단은 왜냐하면 안전이 제일 우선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밀면은 큰일 납니다. 밀면은 여기 진짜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우리 서로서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제가 오늘 열심히 노래, 가인 누나랑 열심히 또 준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지켜주시면 아마 더 원활한 녹화와 여러분도 더 즐기실 수 있는 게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번 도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복덩이들 하면 여러분이 손을 높게 드시고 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가인 누나랑 같이 할까요? 아니면은 같이 해야 되죠? 네. 가인 누나 이제 준비 다 되신 것 같은데. 네. 우리 오늘 여기 자율방범대 선생님들도 봉사하러 와주셨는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안 해, 안 해. 나이도 안 해요. 안 해, 안 해.
네, 복덩이 남매입니다. 송가인이라라. 아침에 올 때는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없더니 참말로 저녁 되니까 어디서 이렇게 다 나오셔가지고 잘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야, 제가 아까 저희 프로그램에 대해서 짧게 홍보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송가인, 김호중의 복덩이들 하시면 아마 제가 따로 저희끼리 짠 게 있어요.
어우.
그래서 한번 연습 삼아 한번 미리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네.
송가인
김호중의 복덩이들! <laughs> 연습. 요건 연습입니다.
이야.
이따 방송 제대로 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더 크게 해주시면 더 힘을 얻어서 저희가 열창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복덩이 들고 프로그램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진짜 깜짝 게스트 한 분이 계시잖아요.
네.
소개 좀 해주시죠.
게스트를 제가 날아오라고 했어요.
날아오셨습니다, 이분.
네. 가수 나비라고 제 또 친구예요. 그래서 훨훨 날아오라고 했더니 여주까지 그냥 한 번에 단번에 날아와 버렸어요. 여러분 노래 들려드리려고.
진짜. 아마 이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야, 그러면 우리 뭐 아직 시작하기 전이니까 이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하잖아요.
네네. 네.
호응을 우리 여주 한글 시장에 찾아주신 분들은 얼마나 더 호응이 다른 지역보다 우리가 갔던 지역보다 이곳이 큰지 안 큰지를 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그죠?
그럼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요, 힘들어.
아니, 여주가 고구마 밭에만 갔는데도 흥이 넘쳐가지고 아주 고구마 밭이 터질 뻔했어요.
나는 오늘
근데 진짜 어디서 이렇게 다 오셔가지고 뒤에 잘 보이세요?
진짜
네, 안전 주의해 가면서 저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뭐 호응이 제가 보기에는 20% 30%도 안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이대로 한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곡이 못해도 꽤 많이 되는데 이대로 나온다 그러면 사실 뭐 그냥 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럼요.
그죠?
뭐, 1절씩만 들려드리고.
아, 1절.
1절만, 네.
<laughs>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오! 준비가 많이 됐는데요?
너무 많이 되셨는데 이렇게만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렇게 객석에 보니까 우리 호중이의 팬 여러분, 아리스 여러분들이 또 많이 와주셨어요. 세상에 어디서 이렇게 소문 듣고 다 오셨어. 역시 우리 호중이가 인기가 짱이어라.
그러니까요. 네, 갑자기 우리
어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갑자기 올라가라 그러셔가지고 저는 우리 송가인 그리고 우리 호중 씨 복덩이들의 찐친이죠.
네,
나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비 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열기가
네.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
그냥, 네.
아니 저희가 사실은 공연 1시간에서 한 2시간 전에 도움을 부탁드렸는데 10초도 안 돼서 이곳까지
네.
날아왔어요.
날아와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뭐 원래 우리 가인 씨랑은 너무 친한 친구고 또 오늘 호중 씨 함께한다 그래서 너무 또 실제로 뵙고 싶어가지고 한 걸음에 날아왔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훨씬 방송 그 TV보다 진짜 훨씬 멋지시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가인이는 가인이 더 예뻐졌고 예, 오늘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오늘 이 자리를 사실 저희가 뭐 아침에 여주 한글시장도 들리고 그리고 이제 고구마 밭에도 다녀오고
그러니까 오늘 좀 하루 종일 애를 많이 써주셨다고 들었어요.
굉장히 했지만 굉장히 재밌었어요.
네네.
방송을 보시면 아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출석 체크를 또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아, 그럼요.
아, 출첵?
네. 우리 오늘 세종대왕면 고구마 밭에서 와주신 어머니 아버님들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우와, 우리 회장님도 오시고.
회장님 오시고.
<laughs> 아, 그리고 한글 시장 상인 여러분들 저희가 왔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와!
와,
예.
와, 대박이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야, 이 진짜 이제 우리만 잘하면 되겠네요.
그럼요. 네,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그러면 우리 감독님
네.
감독님 가도 될까요? 그럼 누나 복덩이 들고 하면 될까요?
그럴까요?
저희가 네, 알려드릴게요.
저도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돼요? 네네.
송가인, 김호중, 나비의 복덩이들 하면은 아마 이분들이 꼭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다 미리 연습이 되신 건가 봐요?
다 우리 모든 분들이 연습이 다 돼 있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맞춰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준비됐으면 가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송가인,
김호중,
나비의
복덩이들 고!
복덩이들! 감사합니다.
아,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아, 뜨겁다, 뜨거워.
네.
네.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무대는 막둥이 저부터 무대 <laughs> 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